안녕하세요. 노라대장을 사랑하시는 여러분. 오늘은 요거를 사가지고 왔는데요. 젤리몬이라고 액괴래요, 액괴. 요걸 가지고 놀 겁니다. 그래서 구성은 이렇게 투명한 콧물 같은 거, 그 다음에 노란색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녹색 있었는데 녹색은 얘가 먹었습니다. <laughs> 노라대장 안녕.
안녕. 그럼 지금부터 얘놀이를 시작할게요.
자,
고고.
이 괴물 녹색 토하는 것만 보여주세요.
야, 손 대봐. 뭐지?
느낌이 콧물 같아요.
<laughs>
흐른다, 흐른다. 으아! 똥이냐?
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.
우와. 어우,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콧물 같아요. 우리 노라대장 콧물이 이런 느낌인가?
<laughs>
<laughs> 자, 녹색. 자, 노라대장은 이제 다른 색깔로 한번 토시켜 봅시다.
그럼 이번 제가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.
네.
우선 냄새가
냄새는 어떤가요?
아주 안 좋습니다.
안 좋아요?
네.
냄새 안 나는 것 같던데?
좀 나아요?
예민하시군요.
네. 이걸 닫아주고서
예민한 노라대장입니다. 자, 이렇게 넣어놓고 다음 색깔은 뭘로 할 거예요?
이쪽 봐주세요. 다음 색깔은 콧물하고 다음 얘를 하겠습니다.
얘는 콧물이고 얘는 뭐예요? 그럼 노란색은?
얘도 토.
얘는 토야?
아니 얘 똥.
얘는 똥입니까?
자, 그러면 얘 토.
그럼 얘는. 자, 얘는 토고 똥이고.
자, 그러면 이거 콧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네.
콧물이 입에서 날 거예요.
자, 콧물을
이거 좀 파란색이 있습니다.
괴물의 똥꼬로 넣고 있습니다.
잠깐만요.
와, 콧물!
이걸 여기다
콧물! 아! 자, 괴물이 콧물을 거부하고 있습니다.
다음으로.
자, 여기서 노라대장이 아주 힘겨워하는데요. 이거 잘 안 되죠? 자, 쑤셔 넣으세요.
어이, 안 됩니다.
푹!
이게 어려운 단계입니다. 됐습니다.
자, 성공했습니다. 자, 노라대장 이게 지금 이게 콧물이라고 그랬나요?
한번 콧물 해볼게요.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해볼게요. 고고.
네.
이게 뭐지?
자, 이게 이쪽 보이게, 카메라 보이게.
한번, 나 콧물 나온다고 해.
이쪽, 정면.
왜 입에서 나오지? 왜 입에서 나오지, 콧물이? 우와, 안 돼!
왜 여기서 나오지?
콧물이 똥꼬로 나왔어요.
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럼 이거를 이제 여기 다시 넣어두고 뚜껑을 닫아줍니다.
자, 콧물은 됐고.
이건 또 왜
자, 노라대장 다음엔 뭡니까?
다음에는 똥입니다.
야, 똥 노란색이라면서요.
네.
근데 얘는 아까 토라 그러지 않았나요? 토?
네, 여기 묻어갖고.
자, 오늘 노라대장 전반적으로 참 더럽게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럼 한번 똥을 넣어볼게요.
콧물, 똥, 지금 토 다 나오고 있어요, 지금.
똥. 와. 똥을
똥을 손으로 받았어요.
이렇게.
자, 똥을 똥꼬로 넣고 있어요.
<laughs>
쑥! 와, 다 들어갔습니다. 아우, 진짜 정말 설사똥 같죠?
네. 진짜 설사똥 같은데요?
자, 화면에는 안 잡히고 있지만 노라대장의 엄마는 옆에서 뭔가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<laughs> 똥, 떠덩, 똥.
아, 어? 뭐 나왔습니다.
똥이 입으로 나오고 있어요. 이거 이상한 현상입니다. 똥이 입으로. 역시 괴물입니다.
아, 이상해.
빨리 똥꼬를 닫아요.
다들 한번 뭐 먹는 것 좀 보여주시죠. 다 다들 동안.
아, 지금 노라대장 엄마가 부끄러워합니다. 씻지도 않았고. 아쉬운 대로 목소리를 간간히 들리고 있죠?
됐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시작.
자, 이제부터 똥이 입으로 나오는 기현상을 보시겠습니다.
아, 뭐지?
자,
뭐야, 왜 똥이 입에서 나와? 와, 안 돼. 야, 안 돼.
진짜 설사똥이에요.
야.
너 전날 뭐 먹었니?
저요?
윽! 어우, 더러워.
<laughs> 커피만 먹었습니다.
어우, 더러워. 자, 보십시오. 똥, 떠동, 똥, 똥.
똥똥.
어우.
그러면 한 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.
잠깐, 이거 똥이 노라대장 옷 색깔이랑 비슷합니다, 지금.
<laughs> 그러면 한 번씩만 더 보여드리고 끝낼게요.
아! 자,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하고, 이번 주 노라대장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끝내겠습니다. 이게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. 그럼 우선 여기다 두고.
제 손은 무슨 죄인가요, 지금?
<laughs>
콧물에 똥이 지금 다 받아내고 있습니다, 지금.
아, 웃깁니다. 이건 또 뭐니?
지금 그거 했잖아요.
이것 때문에 그래요.
<laughs> 계속 먹고 있습니다.
야, 지금 똥덩어리를 딱 지금 담고 있습니다.
<laughs>
지금 똥덩어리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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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입니까?
엄마.
어우, 찍찍 늘어나는 거 보세요. 어우, 야. 어우, 이 와중에 잘 먹고 있는 노라대장 엄마를 찍어주고 싶군요.
네, 한번 봐주십시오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부끄러워합니다.
딱 한 번만.
자, 노라대장 엄마 안녕 한번 해주세요.
안 돼.
안 되랍니다. 안녕하라니까 안 돼. <laughs>
<laughs> 어? 쏟아졌습니다.
자, 노라대장님.
네?
영상이 길어지면 재미없어요. 빨리 한 번만 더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.
네.
자, 야, 그거 콧물.
콧물.
이거 아까 토라 그러지 않았나요? 토?
맞아. 토를 넣어주고. 진짜 들어온 것 같습니다. 특히 똥.
아우, 아우, 똥에 토에 그냥 뭐 난리 났습니다.
똥이 제일 들어온 거예요. 똥 거의 다 재미없지만 똥은 입에서 나오는 게 신기합니다.
자, 이제 똥꼬를 다시 막고 똥꼬 막는 모습을 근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렇게.
오, 토가 입에서 실룩실룩 거립니다, 지금. <laughs>
<laughs> 안녕. 어?
자, 토를 시원하게.
시작. 어이?
자,
와! 나왔습니다. 꼭 물 같죠? 썩은 물.
저기
썩었어.
제 손 살 사람 없나요? 자,
다시 넣어주고.
넣어주고
이제 한번 콧물로 넣어볼게요. 콧물이 입에서 나오다.
됐어. 자, 이제 노라대장님 마무리할 시간입니다.
네? 어? 똥을 해야 돼요.
똥 아까 했어요. 보여준 거 또 보시면 재미없어요.
그러면 콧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오늘 노라대장 갖고 온 제품은 요거고요.
콧물 한 번만 하면 안 될까요?
그만하세요, 콧물.
네!
<laughs>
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
아, 노라대장의 성화에 힘입어. <laughs> 저놈의 콧물.
콧물. 밑에. 콧물 넣어주고,
무슨 콧물이 똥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.
원래 들어가는 겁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이 굉장히 지금 지루해하고 있습니다. 빨리빨리 하세요.
네? 그렇지. 아니, 왜 이렇게, 어우, 씨.
저 콧물이 입으로 쭉쭉, 샜어. 콧물 샜어. 아! 아!
아! 자, 여러분, 화면은 안 잡혔겠지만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자, 빨리 콧물 담으세요, 빨리.
이렇게 하겠습니다.
콧물, 진짜 콧물 같아. 찍찍 늘어나고.
<laughs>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, 잠깐, 잠깐.
오늘은 젤리몬을 했습니다.
자, 오늘 다시 한번.
젤리몬을 했습니다.
자, 여러분, 이거 뭐 협찬한 거 아니고요. 그냥 아빠가 사줬어요. 아니, 엄마가 사줬구나. 아빠는 돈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갖고 논 결과 뭐 여러분들이 아는 뭐 액괴 괴물이랑 별 다를 거 없고요. 뭐 잠깐 갖고 놀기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노라대장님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 동영상을 또 기억합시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.
그러면
하고 끊으랜다.
오늘 안녕.
안녕.